반갑습니다. 대박 종목만을 전해드리는 현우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압타머사이언스 대박 났습니다. 이 종목 이제 미친듯이 상승할 건데요. 지금 주가 급락을 하면서 변동성이 굉장히 강하게 나타나고 있죠. 여러분들은 이 압타머사이언스의 역사적인 순간에 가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종목이 왜 이런 움직임이 나오냐면요. 앞으로 크게 상승하기 위해서 물량을 엄청나게 빼고 밑에서 받쳐가면서 큰 상승을 일으키기 위한 준비 단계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 종목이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인지 굉장히 궁금하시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 얼마만큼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이 부분까지 설명을 정확하게 드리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이런 정보 가져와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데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압타머사이언스 종목은 상장 이후에 지속적으로 변동성이 굉장히 강했던 종목이고요. 하락을 하면서도 상승 추세가 일어날 듯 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은 하락만 계속했던 이런 종목입니다. 이제서야 큰 호재가 나왔고요. 주가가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은데 이제부터 주가가 미친 듯이 상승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보지 못했던 큰 상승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기회를 잡으셔야겠죠. 매수를 미리 해두셔야 되는 거고요. 기존에 매수를 하셔서 손실 보고 계신 분들 이 정도 가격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어차피 큰 상승 나오게 되면은 여러분들 어디에 단가를 맞춰 놓으셔도 다 수익권으로 돌아올 수가 있기 때문에 단기간에 돌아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상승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차트 분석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건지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압타머 사이언스에 대한 호재가 나왔죠. 간암 치료제 중국 특허 등록을 했습니다. 에이피디씨 경쟁력을 입증을 했고요. 자, 아래 내용을 보게 되면 압타머 사이언스는 간암 관련 항암 효과가 보이는 치료 물질을 중국 특허청으로부터 특허 등록이 결정되었다고 밝혔고요. 이걸로 끝이 아닙니다. 미국, 유럽, 일본에서도 출원을 진행하고 있고요. 각국 특허청에서 심사 중인 상태입니다. 진행 중인 거고요. 이것도 중국에서 나왔다는 거는 미국, 유럽, 일본에서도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미친 듯이 상승을 하겠죠. 아래 보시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압타머 사이언스는 이번 물질적 특허 등록은 자사 에이피디씨 기술의 경쟁력을 입증한 결과로 보고 있고요. 해당 특허는 간암 외에도 비소세포폐암, 담도암, 췌장암 등 여러 가지 암들을 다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피씨 쓰리가 발현되는 암종으로도 확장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당연히 주가의 영향이 굉장히 클 수밖에 없고요. 여기에 또 다른 내용은요. 간암 치료제의 세계 최대 시장인 중국, 이 중국에서 독점적 권리를 확보한 사실은 기술 이전에 중요한 의미가 될 것이라며, 기술 이전되면 어떻게 됩니까? 매출 엄청나게 껑충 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고요. 우선은 이 바이오 종목은요, 매출이 받쳐지고 그 다음에 기술력, 그 다음이 임상, 그리고 특허에 대한 승인입니다. 매출, 기술, 승인까지 다 완료됐고요. 다음에 임상까지 완료가 된다면 완벽하게 이 종목은 상승을 끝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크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변동성이 엄청나게 크게 상승할 때 어떻게 하겠습니까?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움직임이 나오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대응을 잘 하셔야 되는데 이 본업을 하시면서 시장을 계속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 하단에 댓글창 보시면은 무료 소통방으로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남겨놨습니다. 텔레그램으로 입장할 수 있는 방이고요. 무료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매수 매도 타이밍 타점 다 잡아드릴 거니까 입장을 바로 해보셔야겠죠. 자, 주가의 흐름을 보게 되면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을 때 큰 폭으로 상승이 나왔던 때가 있습니다. 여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하락하고 있는데 여기가 왜 중요하냐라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이 상승이 크게 나왔을 때 여기 선이 칠천오백 원 선이고요. 다음에 상승이 나왔을 때 여기가 오천 원 선입니다. 오천 원에서 칠천오백 원 선 다음에 상승이 나왔을 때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선은 최근 흐름을 보게 되면 지속적으로 바닥에서 받쳐지면서 큰 폭으로 장대 음봉이 나오기 시작했죠. 그러다가 하락을 하면서 어떻게 됩니까? 음봉이 굉장히 캔들이 작아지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상승 나올 때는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캔들이 굉장히 커지죠. 하락하면서 어떻게 됩니까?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다시 커졌다가 점차 줄어듭니다. 다시 상승 나올 때 커졌다가 줄어들고 반복하고 있는데 하락할 때 캔들이 줄어들고 있다는 거는 밑에서 지속적으로 받쳐가면서 이 종목을 매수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바닥을 찍은 여기죠. 여기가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선에서 지속적으로 받쳐지려는 움직임이 계속 나오고 있다. 그럼 뭐겠습니까? 밑에서 매수를 계속 해놓고 호재를 터트리고 주가를 미친 듯이 끌어올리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저항을 맞았던 구간 보면은 삼천 원 선입니다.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사이에 지속적으로 물량을 올렸다 뺐다 올렸다 뺐다 하면서 물량을 지속적으로 빼놓고 밑에서는 매수세 계속 들어오겠죠. 그러다 어떻게 됩니까? 미친 듯이 폭발을 합니다. 미친 듯이 상승을 하면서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제가 말씀드렸던 오천 원 선 이전에 저항을 맞았던 곳들이 보이시죠? 저항을 맞으면서 윗꼬리가 굉장히 길게 달린 걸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면서도 오천 원 선은 어떻게든 뚫으려고 했었지만 뚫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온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다음에 상승이 나왔을 때 오천 원 선 여기서 저항을 한번 맞을 가능성이 있고요. 저항을 맞더라도 가격 조정이 나오는 게 아니라 가격이 하락되는 게 아니라 기간 조정이 나오면서 가격을 유지하면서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말씀드렸던 칠천 원 선까지 돌파를 하게 되면 여기서부터 사상 신고가로 가는 움직임이 나올 건데요. 이천오백 원, 삼천 원 선 여기서 여러분들 매수하시게 되면은 오천 원까지만 상승을 하더라도요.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거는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압타머사이언스 종목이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은 못 가나 보다, 그리고 계좌에 그냥 냅두고 관망만 하시는 분들, 이런 종목이 아닙니다. 이제부터는 미친 듯이 상승할 종목이라서 전부 다 수익 볼 수 있고요. 이 종목으로 수익 볼 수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전부 다 수익 볼 수 있고요. 기존에 여러분들이 선택한 이 종목 정말 잘 선택하신 거고요. 앞으로 큰 상승이 나왔을 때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무료 소통방에서요, 제가 매일매일 무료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라고 여기 써있죠. 자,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는 이유는 뭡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무료 소통방에서 매일매일 여러분들 돈 벌어 가시라고 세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구월 십삼일 오늘 제가 종목도 세 종목 드렸고요. 종목 드린 시간을 보게 되면은 여덟 시 사십칠 분, 여덟 시 사십구 분 전부 다 장 전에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장 전에 매수하시라고 장 전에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텔레그램 방을 보시면요, 날짜를 눌러도 날짜가 나오고요. 드래그도 되고 스크롤도 됩니다. 포토샵이나 수정하지 않고 그냥 백 퍼센트 텔레그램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거짓말 치는 거 아닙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들이 어떤 걸 추천했나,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여러분들은 여기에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종목 드린 거, 그리고 종목명, 매수가만 딸랑 드리는 게 아니고요. 왜 드렸는지에 대해서 상승할 수 있는 이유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왜 추천을 드렸는지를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들 보게 되면요. 첫 번째 종목 모니터랩이고요. 딥페이크 관련돼서 지금 이슈가 굉장히 되고 있죠. 모니터랩이 딥페이크 관련주로 굉장히 크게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추천드렸고요. 모니터랩 종목 칠 퍼센트대 시작을 해서 십구 점 칠 퍼센트대까지 상승하는 데 성공을 했죠. 자, 이 종목을 추천드린 이유가요. 지속적인 이슈로 인해서 상승이 나오고 하락을 했지만 받쳐지는 구간이 어디였습니까? 사천오백 원 선이었습니다. 사천오백 원 선에서 지속적으로 받쳐진 걸 봤기 때문에 여기서 추천을 드렸고, 추천을 드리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그냥 상승이 바로 나왔죠. 여러분들이 그대로 따라 하셨으면은 수익을 다 볼 수가 있는 거였고요. 십이 퍼센트 이상 크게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종목 대봉 엘에스라는 종목이고요. 비만 치료제에 관련돼서 지금 이슈가 굉장히 크게 되고 있습니다. 위고비 시월 달에 한국 상륙되면서 이슈가 굉장히 큰데요. 주가가 굉장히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자, 대봉 엘에스 종목 어떻게 됐습니까? 시작 때 마이너스 시작해서 플러스 십육 퍼센트대까지 상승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따라만 하셨어도 십육 퍼센트 수익을 볼 수가 있었겠죠. 지속적으로 우상향 추세 나오고 있고요. 시월 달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 시월 전에 기대감으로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판단이 됐고, 상한가를 찍고 나서 지속적으로 주가를 유지해주면서 주가 방어를 해줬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였고, 여러분들도 이 종목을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겠죠. 세 번째 종목 엑셀세라퓨틱스라는 종목이고요. 신규 상장주 강세가 예상이 되면서 이 종목이 크게 갈 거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엑셀세라퓨틱스 종목 삼 퍼센트대 시작을 해서 이십일 퍼센트대까지 상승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수익 크게 볼 수 있었죠. 자, 이 종목의 차트 흐름을 보면요. 상한가를 기록하고 크게 상승한 다음에 지속적으로 하락 추세 만들어 놨는데, 육천 원대를 유지해주다가 상승 나오면서 어떤 움직임이 나왔냐면 칠천 원 선을 유지를 해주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칠천 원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은 지속적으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받쳐지는 움직임이 계속 나왔죠. 저항을 맞았던 구간이 아니고요. 지지를 해줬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형태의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세 종목 드린 거 전부 다 급등 적중에 성공을 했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장 전에 추천을 드렸기 때문에 급하게 매수하실 필요 없고요. 장 전에 미리 준비하셨다가 장 시작되면 매수 눌러놓고요. 자, 매도 타이밍 이것도 다 드릴 겁니다. 여기에 매도 사인이 안 들어가 있는데요. 매도 타이밍은 따로 드리기 때문에 매도 타이밍까지 잡으면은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수익 보기 굉장히 좋겠죠. 자, 이렇게 좋은 종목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잡지 않는다는 건요, 제가 여러분들께 돈을 갖다 드리는데도 갖다 버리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매일매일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드리고 있습니다. 세 종목씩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거 방에 미리 들어오신 다음에 장 전에 세 종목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바로 매수를 하세요. 이 무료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굉장히 간단한데요. 오 초면 가능합니다. 지금 댓글, 영상 하단에 댓글 보시면은 제가 고정 링크를 달아놨는데요. 이 링크만 누르시면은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미리 여러분들이 입장을 해놓으셔야 장 전에 종목을 받고 매수를 할 수가 있겠죠. 뒤늦게 들어와서 이 종목 언제 나오나 기다리시는 분들 다음날 받으셔야 됩니다. 자, 오늘 들어오셔야 다음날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야 되는 거고요. 또 중요한 건 제가 많은 인원을 받질 않습니다. 인원이 저희가 한정 인원을 만들어놔서 한정 인원이 차면은 문을 닫을 거기 때문에 무료 급등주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걸 드리는 이유는요, 수익 인증을 받기 위해서, 제가 이 정도로 실력 있다 여러분들께 인정받기 위해서 하는 거고, 유튜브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거지 이 많은 분들을 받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방에 인원이 꽉 차기 전에 여러분들이 미리 입장을 하신 다음에 수익을 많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현우였습니다. 제 이름 꼭 기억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